Dobro. History. Archive.
1980년 12월 8일이었어요. 뉴욕의 아주 유명한 다코타 아파트 앞에서 정말 한 시대를 풍미했던 아이콘과 그저 아무도 아니었던 한 남자의 운명이 엇갈리게 됩니다. 아주 비극적으로요. 평화를 노래하던 그 목소리가 왜 어떻게 폭력 앞에 무너져야만 했는지 오늘 그 마지막 순간들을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원하는 건 이게 다인가요? 이게 존 레논이 불과 몇 시간 뒤에 자기를 죽일 남자한테 앨범 사인을 해주면서 건넨 말이라고 합니다. 정말 믿기지가 않죠. 원하는 게 이게 다냐. 이 한마디에 이 사건이 가진 모든 비극과 아이러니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자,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이게 바로 그 운명적인 순간을 담은 사진이죠. 보세요. 레논은 그냥 자기를 좋아하는 팬이겠거니 하고 친절하게 사인을 해주고 있잖아요. 몇 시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정말 까맣게 모른 채로요. 이게 바로 두 사람이 함께한 마지막으로 평화로웠던 순간입니다.
그럼 먼저 이 사진 속 두 사람이 1980년에 대체 어떤 삶을 살고 있었는지, 얼마나 다른 세계에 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하나의 비극적인 지점에서 만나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정말 극과 극이죠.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세계가 충돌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다는 게 한눈에 보입니다. 한쪽에는 5년 동안의 긴 공백을 깨고 하우스 허즈번드로 또 창의적인 아티스트로 화려하게 부활한 존 레논이 있었고요. 다른 한쪽에는 그저 유명해지고 싶다는 그 생각 하나 때문에 점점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들고 있던 아무도 아닌 자 채프먼이 있었던 겁니다. 아니, 근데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왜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져야만 했을까요? 지금부터 이 살인 뒤에 숨겨진 그 뒤틀린 집착과 동기를 한번 해부해 보겠습니다.
채프먼의 망상을 이해하려면 호밀밭의 파수꾼 증후군이란 걸 알아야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채프먼은 그냥 소설 주인공 홀든 콜필드를 좋아한 게 아니에요. 자기가 바로 홀든 콜필드라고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가짜들로 가득 찬 이 세상을 구원하는 게 자기 임무라고 생각했죠. 그러니까 그에게 살인은 범죄가 아니라 뭐랄까 자기가 쓰는 소설의 마지막 장을 완성하는 그런 행위였던 거예요.
채프먼은 존 레논의 말이나 가사를 자기 마음대로 비틀어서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면 레논이 예전에 우리가 예수보다 유명하다고 했던 말, 또 비틀즈를 믿지 않는다는 가사 같은 것들이죠. 특히 소유가 없다고 상상해봐라고 노래하면서 정작 본인은 뉴욕의 엄청난 부자 아파트에 살고 있다는 점, 바로 이걸 엄청난 위선이라고 생각했어요. 자기 눈에 레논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가짜였던 거죠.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사실 존 레논이 채프먼의 유일한 타겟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 살생부를 보면 조니 카슨, 엘리자베스 테일러 같은 다른 유명인들 이름도 있잖아요. 근데 왜 하필 레논이었을까요?
이유가 정말 허무합니다. 가장 접근하기 쉬웠기 때문이에요. 레논은 경호원도 없이 뉴욕 거리를 그냥 자유롭게 다녔거든요. 그 개방적인 삶의 방식이 결국 비극의 빌미가 된 셈이죠.
결국 채프맨의 동기는 이 한마디로 요약됩니다. 나는 그가 나보다 유명해서 죽였다. 그의 명성을 훔쳐 아무것도 아닌 존재에서 특별한 존재가 되고 싶었다. 정말 소름 끼치죠. 결국엔 그냥 뒤틀린 질투와 자기의 나르시시즘이었던 거예요. 살인을 유명해지기 위한 지름길로 생각한 거죠.
자, 이제 운명의 그날로 가보겠습니다. 1980년 12월 8일 웨스트 72번가에서 그날 하루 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시간 순서대로 따라가 보죠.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날의 비극이 어떻게 점점 다가오고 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전 11시, 레논은 잡지 롤링스톤을 위해서 마지막 사진 촬영을 하고요. 그리고 오후 5시, 바로 이때 다코타 아파트 앞에서 채프만을 마주치고 그의 앨범에 사인을 해줍니다. 그리고 밤 10시 50분, 레논과 요코 오노가 녹음 스튜디오에서 집으로 돌아왔을 때 어둠 속에 숨어있던 채프먼이 나타난 겁니다.
이제부터는 다코타 아파트 입구에서 벌어졌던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그 끔찍한 순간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그 공격 직전의 순간입니다. 채프먼은 나중에 증언하기를 자기 머릿속에서 어떤 목소리가 계속해서 저질러, 저질러, 저질러라고 명령했다고 해요. 그리고 그는 총을 쏠 때 쓰는 그 전투 자세를 취했습니다. 이건 당시 총격에 대한 탄도 분석 결과인데요. 채프먼이 쓴 총알은 할로우 포인트 탄환이라고 일부러 파괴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만든 총알이었습니다. 몸 안에 들어가면 버섯처럼 쫙 펴지면서 내부 장기를 심하게 손상시키거든요. 총 5발을 썼는데 네 번째 총알이 대동맥을 끊어버린 게 결정적인 치명상이었습니다.
총을 맞은 레논은 엄청난 피를 흘리면서도 겨우 건물 로비까지 비틀거리며 들어갔다고 해요. 그리고 "총에 맞았어" 라고 외친 뒤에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정말 끔찍한 순간이었죠.
이 모든 일이 벌어진 직후에 건물 도어맨이 채프먼에게 무슨 짓을 한 거냐고 소리쳤을 때 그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십니까? 아주 태연하게 "방금 존 레논을 쏘았어" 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충격적일 정도로 침착했던 거죠.
심지어 그는 도망가지도 않았어요. 그냥 길가 연석에 태연하게 앉아서는 주머니에서 호밀밭의 파수꾼 책을 꺼내 읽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이 올 때까지요. 자기가 방금 저지른 끔찍한 현실과 자기는 아무 상관없다는 듯이 정말 기이한 행동이죠.
결국 존 레논은 루즈벨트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이미 몸에 있는 피의 80% 이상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밤 11시 15분에 사망 선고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비극적인 날에 얽힌 좀 기이하고도 슬픈 전설 같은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의사들이 레논의 사망을 선고하던 바로 그 순간 병원 스피커에서 비틀즈의 노래 All My Loving이 흘러나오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연의 일치겠지만 이 이야기는 이 비극을 더욱 잊을 수 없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끔찍한 사건 이후에 남겨진 것들, 그리고 존 레논이 우리에게 남긴 영원한 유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그 살인자는 어떻게 됐을까요? 채프먼은 유죄를 인정하고 20년에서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2024년까지 무려 14번이나 가석방을 신청했지만 모두 거부됐죠. 요코 오노가 2년마다 그의 석방을 반대하는 편지를 보내고 있다고 해요. 결국 그는 원하던 악명은 얻었을지 몰라도 평생을 감옥에서 존 레논을 죽인 남자로 살아가게 된 겁니다.
요코 오노는 장례식을 치르는 대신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비극이 일어난 다코타 아파트 건너편 센트럴 파크에 모두를 위한 추모 공간을 만드는 거였죠. 폭력에 맞서 평화를 기억하는 공간, 바로 이렇게 스트로베리 필즈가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스트로베리 필즈의 한가운데에는 모자이크로 새겨진 단 하나의 단어가 있습니다. 존 레논의 모든 것을, 그의 유산과 메시지를 담고 있는 그 단어, 바로 Imagine입니다.
결국 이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과연 평화의 메시지는 그것을 없애려고 했던 폭력보다 더 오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채프먼의 총알은 한 위대한 아티스트의 생명을 앗아갔지만 그의 메시지까지 없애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사람들이 스트로베리 필즈에 모여서 그의 노래를 함께 부르는 걸 보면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미 정해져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